안녕하세요. 벌레소년입니다. 비비루 비비루 비비루. 오늘은 목요일이야 벌써. 벌써 목요일이네. 아, 시간 진짜 빨리 가는구만. 예. 오늘은 목요일. 아, 밖에 비가 좀 내렸나요? 나 바깥을 못 보네. <laughs> 계속 음악만 하니까 지금 바깥 날씨도 못 보고 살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오늘 새 옷, 원래 다른 옷 입었다가 도저히 토 나와서 안 되겠더라고요. 자, 일단 밥부터 먹어. 밥 먹자. 아, 밥부터 먹겠습니다. 배고파. 아, 맛있구만. 소사지. 풀떼기도 먹어야겠어요. 요즘 풀을 너무 못 먹었거든. 풀을 먹어야 돼, 풀을. 어제 너무 햄버거 쪽을 많이 먹다 보니까 풀이 그리웠어.
메뉴가 그냥 도시락이에요. 소세지 도시락. 상추죠, 상추 지금. 어머, 조심해야 돼. 큰일 날 뻔했어. 그래. 밥도 있고, 오뎅도 있고, 멸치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다양한 반찬이 몰려있는 기괴한 도시락입니다. 아, 태블릿으로 이렇게 보고 계시군요. 이게 소세지 도시락. 맛있어요. 요 있잖아. 요 소세지가 나 일본 도시락 못 먹어봤지. 먹고 싶네요. 요 소세지 아시죠? 요거. 요게, 어머! 요게, 왜 그거잖아, 그거. 이 소세지가 요거, 그 뭡니까, 저게. 마트 가면, 이만해. 이만해. 가격이 막 1,500원 막 이러는. 뭐지? 이거, 막, 열나 많아.
이만해. 1,500원. 근데 그게 특유의 그게 있어. 식감이 아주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요. 묘하게 땡기는 그 날이 있어. 이게 스팸보다 이게 더 땡기는 날이 있다고. 부들부들 해가지고. 오늘이 그런 날이네요. 이 소세지를 보면서 먹고 싶더라고. 옛날 소세지. 옛날 소세지. 고기는 없어요. 고기는 없어. 아, 그 몽둥이 소시지라 부르나요? <laughs> 몽둥이로 쓸 수도 있겠네. 아하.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서 놀러 가셨나봐, 통영에. 소세지 쪽에 고기가 없죠. 그런 건 없어요. 이 소세지가 그렇게 내가 볼 때는 아주 그 고차원적인 공장에서 만드는 것 같지가 않아. 그렇지. <laughs> 그 불량스러운 색과 향, 맛도 좀 그래. 맛도 약간 좀 인위적인 맛이 나는데 식감만 좋아요. 식감이 되게 부드럽거든. 퍽퍽함이란 없는 부들부들한 맛에 불량식품과 그냥 식품 간의 그 중간에 있는 무엇인가죠. 무언가요? 배부르다. 아, 법률과 소시지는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지 않는 게 이롭다.
요 그냥 뭐 돼지 뭐 부위 중에 남은 걸 갈아서 만들지 않았을까 싶은데. 샘플러를 사용해서요? 그게 이제 그 샘플러를 옛날에는 이제 샘플러 툴이 있어요. 그 샘플러라고 이게 아예 악기가 따로 나왔어. 하드웨어가. 저한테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샘플 CD라든지 뭐 파일을 이제 연결을 해서 건반에다가 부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누르면 이제 드럼 비트가 나와. 쿵 치키칵 치키 쿵 치키칵 치키 그러고. 근데 요즘은 이제 저 하드웨어를 안 쓰고 이 컴퓨터 sequencer에서도 가상 샘플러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파일을 다 불러서 쓰는데 그런 샘플러의 기술을, 샘플러의 그 비트나 드럼 비트나 이런 거를 잘 안 쓰죠. 옛날에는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이제 그렇게 쓰면 이제 완전히 옛날 음악 돼버리니까 잘 안 써요. 가상 샘플 파일은 많이 써요. 그러니까 샘플 악기들은 많이 쓰지. 근데 드럼 비트는 잘 안 쓰지. 일일이 내가 찍지 그냥. 그걸 보면 그때 이제 서태지가 좋은 시절에 음악 했던 거죠. 좋은 시절 때 음악 한 거지. 요즘 와서 미디 찍으라고 하면 빡세지. 가상악기를 따로따로 쓰는 법 배워야 돼 또. 90년대가 음악하기 좋았지. 건반 누르면 나오니까. 양현석은 이번에 뭐 벌금 정도 내지 않았나? 그냥 잠시 도박했다고? 걔도 큰일 날 뻔했는데 아주 판사가 아주 봐줬더라고. 많이 봐줬더라고.
안녕히 다녀오세요. 머시기 하는 그룹은 뭔가요? 이게 뭐지? 그래서 빠져났구나. 운이 좋네. 이번에 걸렸으면 제대로 가는 건데 그냥. 양이 많다. 네. 오늘은 그래도 풀떼기를 좀 먹었네요. 만족스러웠어. 됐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BTL! 예, 부추가 이게 이제 비싼 거라, 예, 요 비싸더라고요. 요거 이게 이거 이런 거다 한 1,000원이면 살 줄 알았더니 막 이게 5,000원 막 이래요. 그래갖고 비싸서 그냥 깔아놓은 거예요. 예. <laughs> 설렁탕, 곰탕 이런 데 후추 뿌려 먹으면, 미역국, 곰탕, 설렁탕에 후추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일종의 이제 부의 상징일 수 있지. 몇 년 먹는 건데 그럴 수 있어요. 갈아서 먹는 생후추 말씀도 많이 하시더라고. 우리 시청자 중에서 분들 중에서도 갈아서 먹는 거 있다. 한식 좋아하죠. 좋아하는데 이제 요즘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곡 만드느라. 아, 지금 노래 편곡은 거의 다 끝났어요. 지금 노래 편곡 다 끝나 이제 가사 쓰고 있어요. 몇 군데 가사가 마음에 안 들어갖고 고쳤다 썼다 고쳤다 썼다 그것만 계속. 하여튼 편곡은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편곡은 거의 다 끝났고 이제 가사 써야 돼요. 가사를 1절은 거의 다 썼는데 이제 중요한 파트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있잖아. 킬링 파트. 그 킬링 파트의 가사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노래는 뭐라고 해야 되지? 가사가 문제야. 가사가 문제야. 자꾸 만지다 보니까 이게 쬐끔이야. <laughs> 이거 시퀀스 껐다 켜야 되는데? 잠시만요.
제가 이제 코드를 좀 쳐드리긴 하는데 편곡한 거를 들려드리자니 어딜 들려드려야 될지를 모르겠네. 깜짝이야. 호두말하니까 감사합니다. 꼬불거리나요? 호두마루 아이스.
비비님 오늘따라 유난히 머리 꼬불거려요. 너무 예뻐서 눈이 계속 갑니다. 비비님 오늘 같은 날 식사하시고 후식으로 호두마루 아이스크림 최고랍니다. 비와 관련된 노래 쉬운 곡 불러주세요. 주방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비와 관련된 노래면 It's My Rain이 있죠. It's my rain. 아직 끝나지 않은 노래 네가 들으라고 내가 우는 거야. 너에게 비를 뿌리며 It's my rain, It's my tears. 아직 일단 잠깐, 예. 제가 잠깐 어저께도 제가 신곡을 잠깐 쳤었는데,